앞에서 살펴본 대로 구원받은 성도들은 죄사함의 위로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받은 성도에게도 주님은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우리는 구원을 받은 이후에도 여전히 폭풍이 부는 바다를 건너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신앙생활을 성경은 험악한 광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들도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각자의 사연을 다 가지고 있고 캄캄한 날이 어차피 많다고 하셨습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도 기가 막힐 수렁과 웅덩이에 얼마든지 빠질 수 있고 지금이라도 큰 역풍을 만날 수 있습니다. 구원받은 야곱이 자신의 인생을 회고하면서 말년에 내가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그렇게 고백했지 않습니까? 계시록 칠 장을 보면 신약시대에 구원받은 성도들을 가리켜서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도들은 지금도 눈물을 많이 흘리고 있습니다. 주께서 저희를 눈물 양식으로 마시게 하시며 다량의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님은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십니다. 실제로 교회 가운데에서 성도님들 중에 대부분은 지금도 고통과 눈물을 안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이후에 여전히 고통과 두려움 가운데 폭풍을 만난 우리들에게 주님은 이렇게 위로하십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그런데 구원받은 성도들은 사실 크게 두 가지의 이유로 인생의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에 풍랑을 허락하십니다. 우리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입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는 홀로 무태에 계시다가, 제자들은 지금 바다 가운데 있고 주님은 지금 홀로 떨어져서 육지에 계십니다. 이 모습 자체에서 우리가 좀 교훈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구원을 받은 이후에 우리가 때로는 주님과 동행하다가 주님과 멀어져 있을 때가 있다는 겁니다. 성도가 죄악 가운데 있을 때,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에 들어왔을 때 주님과 멀어지게 되고, 그때 주님은 우리 인생에 풍랑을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죄 때문에 구원받은 성도도 이 풍랑을 만나면서 두려워하게 됩니다. 주님은 죄 가운데 살고 있는 성도들에게 얼굴을 감추시고 또 그들을 정말 돌이키게 하시려고 풍랑을 허락하신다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과 동행하던 훌륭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한때 이 간음죄와 살인죄를 범하고 큰 풍랑을 만나게 되었지 않습니까? 구원의 즐거움과 자원하는 심령을 완전히 다 잃게 돼버렸고 주님은 다윗에게서 얼굴을 숨기셨습니다. 그때 다윗이 철저히 돌이킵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을 넘겨보시겠습니다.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우리아의 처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앓는지라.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여기 우리아의 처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앓는지라. 지금 엄청난 징계의 폭풍을 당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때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아주 처절하게 돌이켰습니다. 시편 육 편을 보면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여호와여 나의 영혼도 떨리나이다. 어느 때까지니이까? 다윗이 이 징계의 폭풍을 당할 때에 얼마나 처절하게 철저히 돌이켰는지 모릅니다. 내가 탄식함으로 곤핍하여 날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나이다. 물론 이 과장의 표현이지만 얼마나 많은 이 회개의 눈물을 흘렸는지 침상을 둥둥 띄울 정도이다. 이렇게 다윗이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이렇게 철저히 돌이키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를 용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런데 징계로 이 낳은 아들이 죽게 되죠. 그때의 다윗의 태도입니다. 십구 절입니다. 다윗이 그 신복들의 서로 수군거리는 것을 보고 그 아이가 죽은 줄을 깨닫고 그 신복들에게 묻되 아이가 죽었느냐? 대답하되 죽었나이다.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궁으로 돌아와서 명하여 음식을 그 앞에 베풀게 하고 먹은지라. 아이가 죽었다는 사실을 알고 다윗은 일어나서 몸을 씻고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전으로 들어갑니다. 이상한 내용 아닙니까? 아이가 울었다면, 아이가 죽었다면 더 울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아이가 죽었다는 사실을 듣고 나서 다윗은 오히려 울지 않고 몸을 씻고 의복을 정결하게 한 다음에 하나님 앞에 경배하러 올라갑니다. 이 다윗은 징계의 폭풍을 당할 때에 철저히 돌이켰고 비록 주님께서 자기를 징계하셨지만 용서해 주셨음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일어나서 몸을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 겁니다. 다윗은 징계의 폭풍을 당할 때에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그 음성을 듣고 다윗은 일어났습니다. 나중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주십니다. 솔로몬이 동시에 어떤 이름을 갖고 있는지 아시죠? 여디디야입니다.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죄를 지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철저히 돌이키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회복시켜 주시고 더 귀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비참하게 넘어져 버릴 때 마귀는 과도한 자책으로 우리를 공격합니다. 과도한 죄책감으로 시달리게 만들죠. 봐, 너가 그러고도 하나님의 자녀야? 너 같은 것은 필요 없어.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시지 않아. 우리가 넘어지고 실패했을 때, 반복적인 죄에 주저앉았을 때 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과도하게 자책하게 만들고 죄책감에 시달리게 만듭니다. 그리고 완전히 주저앉게 만듭니다. 그때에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셔서 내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나도 나를 용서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지만, 그래서 내가 죄를 짓고 비참하게 실패했을 때 주님은 내게 징계의 폭풍을 허락하시지만 그래도 주님이 나를 변함없이 사랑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래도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내게 내밀어 주시는 손길을 우리가 붙잡고 일어나야 합니다. 주님은 그것을 원하십니다. 자녀의 자녀됨은 아버지의 사랑 앞에서 뻔뻔해지는 겁니다. 왜 모든 자녀들은 그 부모님의 사랑 앞에서 뻔뻔해지는 겁니까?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확신할까요? 내가 잘못한 것이 하나라면 부모님의 사랑은 그 잘못한 모든 것을 다 덮고 남을 만한 무한한 사랑을 가지고 있다는 그 사실을 확신하기 때문에 뻔뻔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혜로운 꼬마들은 아버지가 회초리 때리려고 매를 들면 더 안겨버리죠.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서 이런 모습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때로 잘못했을 때 주님은 우리에게 징계의 폭풍을 허락하시지만 그것이 우리를 미워하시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기 때문에 대접해 주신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진짜 내가 잘 되기를 원하십니다. 다시 새롭게 결단하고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징계의 폭풍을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때로는 실패하고 반복적으로 넘어질 때, 죄를 지었을 때 주님 얼굴 볼 면목이 없지만, 그래서 죄책감에 시들릴 때가 있지만 그럴 때일수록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주님은 그래도 나를 사랑하십니다. 내가 내 자신에게 실망했을 때 주님 앞에 면목이 없고 그래서 주님이 내게 징계의 폭풍을 허락하실 때 하나님은 그때 내게 대해서 실망하지 않으십니다. 그거 아십니까? 나도 나 자신에 대하여 실망할 때가 많이 있지만 주님은 한 번도 내게 실망하신 적이 없습니다. 주님은 한 번도 내 편이 아니셨던 적이 없고 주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으셨던 적이 한 번도 없는 겁니다. 주님은 내게 대하여 실망하시지 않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을 때 주님이 베드로에 대해서 실망하셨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주님은 다 알고 계셨습니다. 실망하시지 않습니다. 그래도 나를 사랑하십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자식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은 혹시 너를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나를 잊지 않으십니다. 내가 내 잘못을 크게 보고 과한 자책으로 시달리고 있을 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호세아 삼 장을 넘겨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떡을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저희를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에게 연애를 받아 음부된 그 여인을 사랑하라 하시기로. 말씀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하나님을 버리고 건포도 떡을 즐길지라도 신전에 바쳐진 떡입니다. 이방 신전에 바쳐진 떡입니다. 그걸 즐긴다 할지라도 여호와가 저희를 사랑하나니. 십자가에 죽으신 사랑은 버리지 않는 사랑입니다. 목숨을 다한 그 사랑의 크기가 여전히 지금 내 앞에 머물러 있습니다. 주님은 그래도 나를 사랑하십니다. 지금도 나를 변함없이 사랑으로 대우하신다는 겁니다. 한 아들이 고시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가정 형편이 빠듯했기 때문에 자기를 계속 채찍질하면서 장남으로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꼭 이번에 떨어지면 안 돼. 나는 떨어지면 아버지 얼굴 볼 면목이 없어. 나는 장남이야. 이번에 꼭 합격해야 돼. 이렇게 자기를 그 되뇌이면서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결국 시험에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 자녀가 가출을 했습니다. 부모님 얼굴 볼 면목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가 여러 차례 전화를 했습니다. 받지 않다가 계속 전화를 하시니까 아들이 울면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아버지 죄송해요. 아버지 저는 불효자예요. 아버지 제가 조금 더 열심히 했다면 아버지께 기쁨을 드릴 수 있었을 텐데 아버지 정말 죄송해요. 저는 낙오자예요. 저는 인생의 실패자예요. 그 말을 가만히 듣고 있던 아버지가 건너편 수화기에서 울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들아, 나는 너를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 너는 한 번도 내게 자랑스럽지 않은 아들이었던 적이 없어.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실제로 잘 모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사랑은 절대 버리지 않는 사랑입니다. 내가 내 자신에 대해서 실망할 때가 있고 징계의 폭풍을 만났을 때 과도하게 자책하고 주저앉을 때가 있지만 그때에도 주님은 나에게 대해서 실망하신 적이 없습니다. 항상 손을 내밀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우리가 때로는 불순종해서 징계를 받을 때에도 그래도 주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징계의 폭풍을 만날 때에 그래서 지나치게 낙심하거나 과도하게 자책하는 것을 주님은 절대 원치 않으십니다. 일어나기를 바라십니다. 돌이켜보면 우리 인생 속에서도 구원을 받은 이후에 많은 징계의 폭풍들이 있어 왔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압니다. 그 모든 폭풍들이 사실은 사랑의 폭풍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깨끗하게 하시려고 허락하셨던 은혜였다는 겁니다. 그 폭풍들을 통과하면서 우리는 신앙적으로 더 정결하게 되고 내 영적인 허영과 이 신앙의 거품들이 다 하나님께서 정결하게 해주셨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꼭 성도가 죄에 의해서만 폭풍을 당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근실하게 정직하게 살아가는 성도의 삶에도 여러 가지 역풍을 허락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기 위한 폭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의 인생에 대하여 큰 그림을 가지시고 큰 계획을 가지시고 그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섭리의 폭풍을 허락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성도의 삶에 애매한 고난이 얼마든지 찾아올 수 있고 그 폭풍이 오랫동안 지속될 수도 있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 본문으로 돌아가시겠습니다. 육 장 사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이 말씀을 보십시오. 제자들을 건너편으로 보내신 분은 다름 아닌 주님이셨다는 겁니다. 주님이 가라고 하셔서 왔는데 지금 역풍을 만난 겁니다. 그런데 당혹스러운 것은 그것만이 아니죠. 사십팔 절입니다. 사십팔 절.
바람이 거스림으로 제자들의 괴로이 노젓는 것을 보시고, 주님은 멀리서 지금 제자들이 괴로워하는 것을 다 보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은 주님이 보이지 않았지만 주님은 사실 다 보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즉시 그들을 도와주시려고 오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서 사실 까닭 없이 여러 가지 폭풍을 만날 때, 그래서 내가 너무 놀라서 부르짖고 있는데 주님께서 침묵하실 때가 있습니다. 주여 깨소서, 어느 때까지 주무시겠나이까? 일어나셔서 우리를 영영이 버리지 마소서. 이런 이 시편 기자의 기도가 시편에 가득 차 있지 않습니까? 주님 일어나십시오. 어느 때까지니이까? 주님 우리를 영영이 버리신 겁니까? 이러한 고백이 정말 경건한 성도의 입에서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설마 우리 주님께서 주무시겠습니까? 물론 그러실 리가 없지요. 그런데 내 인생에 대하여는 주님 마치 주무시는 것처럼 그렇게 여겨질 때가 있다는 겁니다. 주님을 위해 살고 있는데, 분명히 주님이 가라고 하신 이 항로길에 접어들고 있는데 광풍은 불어오고 여러 가지 불행과 고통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주님, 제가 정말 힘드니까 지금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부르짖고 눈물을 흘려도 주님 가만히 계실 때가 있습니다. 기억하셔야 합니다. 내가 폭풍을 만났을 때 주님이 응답하지 않으실 때에는 그 폭풍이 내게 유익하다는 증거입니다. 이 폭풍이, 이 고난이 내게 유익하다고 판단되실 때에는 주님이 아주 냉정해지십니다. 이 폭풍이 내게 불리하다고 판단되시면 주님은 당장 그 악에서 우리를 건져주시지만, 이 징계, 이 어려움의 폭풍들이 내게 유익하다고 판단되실 때에는 주님께서는 아주 냉정해지십니다. 내가 아무리 부르짖어도 주님 가만히 계시고 못 견디겠다고 눈물을 흘려도 주님 침묵하신다는 겁니다. 내가 구원을 받고 주님 뜻대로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역풍을 만날 수 있습니다. 정신을 차릴 수가 없습니다. 일 년이 가고 이 년이 가도 좀처럼 해결될 기미가 보이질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대하여 고개를 돌리신 것만 같은 그런 의심에 시달릴 때도 있습니다. 내가 지금 정신을 차릴 수도 없고 해답을 얻을 수도 없지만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오늘 내일 당장은 내가 많은 눈물을 흘릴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보다 더 큰 계획을 이루시면서 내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이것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됩니다.
그러니 성도는 이 세상을 살면서 안심해야 하고 사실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내 인생에 거대한 폭풍이 다가올 때일수록 담대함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환난 날에 낙담하면 내 힘의 미약함을 보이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험악한 세월을 살면서 여전히 역풍이 부는 바다를 건너는 우리가 담대함을 가져야 합니다. 사실 폭풍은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절대 버리지 말아야 하는 마음 중에 하나가 담대한 마음입니다. 성도는 안심해야 하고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을 넘겨보시겠습니다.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에 참은 것을 생각하라. 혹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로 사귀는 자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산업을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산업이 있는 줄을 앎이라. 삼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느니라. 초대교회 성도들은 구원을 받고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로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심지어 감옥에 갇히고 모든 재산을 박탈당하고 생존권마저 위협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런 모든 불이익을 기쁘게 감수했습니다. 왜냐하면 더 낫고 영구한 산업이 있는 줄을 압니다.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느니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삼십칠 절입니다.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폭풍 속에 더 큰 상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담대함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정말 극심한 어려운 폭풍을 당할 때에 주님은 우리가 정말 담대하기를 원하십니다. 안심하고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사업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건강상으로 어려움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 담대해지기를 주님은 원하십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크게 두 가지의 이유로 폭풍을 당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 들어왔을 때 징계의 폭풍을 당하기도 하고, 죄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큰 계획과 섭리를 이루기 위한 그러한 폭풍도 있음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런 폭풍을 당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그리고 그런 폭풍을 당할 때일수록 구원받은 성도는 더욱 담대해져야 한다는 겁니다. 본문으로 돌아가시겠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입니다.
저희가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더불어 말씀하여 가라사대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저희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주님이 이 제자들의 배에 올라타시니까 바람이 그쳤고 모든 것이 일시에 잔잔해졌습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죄사함의 위로를 받은 사람들이고 구원받은 이후에도 사실 매 순간 주님의 큰 위로를 경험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우리는 연약한 육신을 입고 이렇게 사악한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이 동안에는 여전히 우리는 슬퍼하고 사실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험악한 세상에서 연약한 육신을 입고 우리는 살고 또 많은 고난을 당합니다. 작년 말에 갑작스럽게 남편을 잃어버린 한 자매님과 그 교제를 한 적이 있습니다. 남편이 교회 안에서 열심히 쓰임을 받고 봉사하던 형제님이었는데 갑작스러운 사고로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게 됐습니다. 마지막 남편이 가는 순간 아내가 지키질 못했습니다. 이 자매님이 아주 마음이 강직한 자매님이시더라고요. 어머니 앞에서는 눈물을 절대 보이지 않습니다. 내가 우는 모습을 어머니에게 보이면 어머니가 더 힘들어할 걸 알기 때문에 눈물을 한 번도 보이지 않았답니다. 그런 분이 이제 단둘이 교제를 하다 보니까 궁금한 것 두 가지를 묻습니다. 울면서 첫 번째는 내 남편을 가장 먼저 만날 수 있는 때가 주님 공중에 재림할 때밖에 없는 거죠. 빨리 만나고 싶은 겁니다. 가장 빠른 시점이 주님 공중에 재림할 때밖에 없는 거죠. 두 번째 궁금한 점은 인정 없는 채로 만난다고 배웠는데 내 형제가 내가 아내였다는 것을 기억할까요? 내 아들을 알아볼까요? 이게 궁금한 겁니다. 왜 그 자매님에게 그런 극단적인 폭풍이 불어왔는지, 하나님께서 왜 그런 상황들을 허락하셨는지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어떤 중년의 형제님은 갑작스럽게 주무시고 일어났더니 옆에 있는 자매가 마비가 되어버렸습니다. 병명도 모릅니다. 마비가 와서 움직이질 못합니다. 삼 년 동안 아내의, 그 밝았던 아내의 병수발을 들면서 날마다 기도한답니다. 우리 자매 좀 낫게 해주십시오.
그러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주님, 제게서 잠시라도 떨어지지 마세요. 주님이 잠시라도 제게서 떨어지면 저 못 견딥니다. 잠시라도 주님 제게서 떨어지지 마십시오. 지금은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성도에게 왜 그런 상황들이 주어졌는지 우리는 다 설명할 수 없습니다. 이런 우리에게 주님께서 위로하시는 최종적인 시간이 있습니다. 재림입니다. 머지않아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 우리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영원한 위로를 받게 됩니다. 눈물이 없는 세계, 고통이 없는 세계, 죽음이 없는 세계, 두려움이 없는 세계가 옵니다. 눈물이 없는 눈을 갖게 될 때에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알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웃게 됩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넘겨보시겠습니다. 머지않아 우리 앞에 펼쳐질 사건이지 않습니까? 삼 절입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사 절 한 구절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주님이 재림하셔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 내가 두려워했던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집니다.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도 없고 곡하는 것, 아픈 것도 다시 있지 않을 것이다. 천국문 앞에서 주님께서 우리의 손목을 붙잡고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그리고 주님께서 나의 모든 눈물을 다 닦아주실 겁니다. 이제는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님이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주님께서 내 눈물을 닦아주신다는 것은 그저 물리적으로 눈물을 닦아주신다는 의미뿐만 아니라 내 인생의 모든 수수께끼를 다 풀어주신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당했던 고난과 그 어려운 극심한 폭풍에 대하여 주님께서 모든 것을 다 설명해 주십니다. 내가 왜 한국에 태어났는지, 내가 왜 그 사람을 만나게 되었는지, 내 인생에 왜 그렇게 극심한 폭풍과 고난이 주어졌었는지, 주님께서 왜 내게 이런 남편을 허락하셨는지, 이런 아내와 자녀를 허락하셨는지 주님이 다 설명하십니다. 그날 모든 것이 다 밝혀지고 모든 눈물이 다 씻겨질 것입니다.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영원한 위로의 시간과 장소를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이것을 참으로 믿는다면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우리 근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근심하는 제자들에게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리고 이루어하시는 근거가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우리 형제 자매님들, 천국이 있다는 것 정말 믿으십니까? 그 천국에 내가 곧 들어갈 것도 정말 믿으십니까? 그런데 왜 우리에게는 이렇게 근심이 많을까요? 왜 우리에게는 이렇게 욕심과 염려가 많은 것일까요? 그걸 다 믿는다면서, 머지않아 천국에 들어갈 것을 다 믿는다면서 왜 지금 주님이 동행하시고 나를 위로하신다는 사실에 대한 믿음은 부족한 것인지. 그날을 참으로 고대하는 사람이라면 어떠한 폭풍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중도에 얼마의 대가를 지불한다 할지라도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